악어 유튜브 구독. 안녕, 악어입니다. 오늘 특집 할로윈 특집.
할로윈.
자, 오늘 랜덤 무기전쟁 할로윈 특집입니다. 드디어 할로윈 시즌이 찾아왔네요. 자, 오늘 역시도 여러분들에게 아주 공포스러운 랜덤 무기전쟁을 보여드리기 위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늪지대 여러분들 안녕.
안녕.
자, 우리 구독하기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빼먹은 게 뭐죠, 중령님? 그럼 모르잖아.
<laughs>
자, Acau 일일구칠 여러분들 인스타그램 팔로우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최근 사진 봤냐? 아, 쉼표머리 한 거?
아, 맞아. 쉼표머리 누가 해줬습니까? 아따, 겁나 이쁘더만요.
야, 미용실에 가서 해봤지. 야, 우리 인준이랑도 한번 가야겠는데, 너블이랑도 한번.
아, 저도 쉼표머리 한번 해보고 싶지 말입니다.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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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수표머리, 나도 수표머리 하고 싶어요.
그건 너무 비싸. 수표머리.
저는 쉼표머리 하고 싶습니다.
저 느낌표 할래요, 느낌표.
넌 물음, 물음표 할래, 넌?
네, 저 물음표 하겠습니다.
<laughs> 자,
아니면 큰 따옴표, 큰 따옴표 이거 이 머리.
물결 표시, 물결
큰 따옴표.
따옴표.
사랑표, 사랑표.
땀땀 표시, 땀땀표.
아니면 부등호 어때요, 부등호?
자, 좋습니다. 우리 늪지대 여러분들 오늘 할로윈 특집 재미나게 한번 즐겨보도록 하죠. 오늘 머사님께서 재미나게 한번 준비를 해주셨다고 합니다. 그쵸?
그쵸. 저랑 엔지니어 만드쿤에서 준비를 했습니다.
만드쿤. You 만드쿤?
I am engineer 김만드쿤.
오케이. 자, 그러면 이쪽으로 오시길 바랍니다. 어, 사탕 주민은 뭐죠?
아버님, 오늘 설명이 있습니다. 오늘 맵 중간중간 보시면은 이렇게 호박이 있을 거예요.
네네네.
호박을 깨면은 금조각이 나와요. 그래서 이 찻집 이렇게.
오, 나왔어요.
그리고 이 모은 금조각으로 그 사탕을 바꿀 수 있는데 레드 껌은 신속 이가 이십 초 동안 생기고 할로윈 캔디는 신속 이가 일 분 동안 생겨요.
어.
오.
그리고 사탕 주민을 죽이면은 랜덤하게 <laughs> 금조각이 나와요.
죽어라!
야야야, 그 뭐지? 아, 야, 주민 좀 보자.
야, 야.
그 사탕이 신속 이가 걸린다고요?
겁나 아파.
네, 신속 이, 둘 다 신속 이예요.
아, 그래요? 자, 좋습니다.
아, 쟤 좀 죽여봐, 겁나 아파.
오, 야, 많이 나온다, 금블럭. 자, 그러면 다들 이 할로윈 호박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나옵니다.
호박으로 들어와.
오케이, 그럼. 오케이,
Come on, come on. 자, 그러면 다들 이걸 뽑으면서 인사해보도록 할게요. 랜덤 무기 전쟁은 말 그대로 저희가 랜덤으로 무기를 뽑아서 전쟁을 하는 컨텐츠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여러분들?
네.
자, 한 분 한 분씩 뽑으면서 인사 들어보도록 할까요?
우, 내 다리, 우, 할로윈은 다리 귀신, 우.
후, 중력이 뽑아보려.
아, 어, 어쩐지 다리가 짧다 했더니 없던 거였구나.
널 죽인다, 우.
어,
빠르다, 빨라.
자, 중력이.
히,
뭐냐 너는?
나는 귀신이다.
귀신?
나는 귀신이지. 안녕, 난 귀신이다.
음, 귀엽게 생겼군.
어? 귀신 꿈꿨동? 한번 해줘. 까비.
어? 아, 어제 무슨 꿈 꿨어, 리타야?
나 리타 좀비 꿈꿨도.
아, 귀신 꿈 꿨어 해야지.
아,
아 진짜.
왜 내가
뭐하냐?
방금 다 떠먹여줬는데 진짜.
아, 다 떠먹여줬는데 방금.
아,
뭐하냐?
아이참.
어, 리타님 반갑습니다. 순이 어제 무슨 꿈 꿨어?
오.
나는 <laughs> 이거를 귀신 꿈꿨도.
아이, 뭐야 이게? 게리야 보여줘.
와.
아니.
자, 순님이 반갑습니다. 게리님 원조를 한번 보여주십시오. 치치 치. 뽑아 뽑아 뽑아. 치.
혹시 혹시 증기기관 차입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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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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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고! 야, 죽을래. 야, 얘 진짜. 야, 게리야 게리야.
예.
나 꿈 꿨어 귀신 꿈 꿨다 해줘.
나 꿈 꿨다 귀신 꿈 꿨다.
아, 귀여워. 수인이 이런 거 해보란 말이에요.
똥 따따 딸따 똥.
아니, 그것까진 하지마. 자, 뽑아보시기 바랍니다.
예히.
아니, 금블럭이 왜 안 나와?
잠깐만, 금블럭이 아직까지 안 나왔다고?
세상에.
악어님이야.
오늘 설마 제가 금블럭입니까?
축하한다.
자, 금블럭 제가 잘 뽑는데요. 제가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얍! 오, 안 뽑혀서, 안 뽑혀서. 금블럭은 정말 안 좋은 능력이 걸릴 확률이 높거든요.
안 돼. 오, 뭐야 이거?
자, 다들 무기 꺼내주시기 바랍니다.
그 오늘 책을 잘 읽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아, 오늘 내가 게임 이겼네.
아.
아무래도 제가 오늘 게임 이긴 것 같습니다.
아버님 허세가.
일단 금쪽 하나 넣어놓고. 야, 내가 허세 부릴만해 나는. 자, 다들 머사님, 만등님 입장해주세요.
냉.
만들기 금블럭.
둘 중 하나는 금블럭이야.
호박 같은 내 얼굴 네가 금블럭이다.
나는
아니 아니 저기 궁금한 아니 저기 궁금한 게 있는데 책을 잘 읽어보라 해서 책을 읽어보고 있는데 세 줄 써놓고 뭘 읽어보라 한 거죠 지금?
예, 예.
맞아, 나도 세 줄 써져 있어.
야, 난 다섯 줄이야.
아, 부럽다.
글이라도 써져 있어서 다행이지 나는 야수라고 야수 언어로 써져 있어.
<laughs> 진짜 좋아한다.
너 야수야?
헐, 겁나 센가 보다.
맞아.
굉장히 센 능력이 걸렸구만. 자, 그러면 지금부터 랜덤 무기전쟁 할로윈 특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찬우는 핑맨이는 오늘 네, 어머니 생신 때문에 고향에 가서 참여를 못했습니다. 자, 그럼 바로 가도록 하죠. Let's go!
고향에 갔어요?
전쟁으로.
고향에 어떻게 가?
자, 오 분 뒤부터 킬 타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전쟁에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전장으로 떠납니다.
오케이. 오 분 뒤 킬 타임.
그러면 오 분 뒤 kill time say goodbye.
빠빠이 하죠.
Bye bye bye.
오케이. 빠빠.
자, 저의 능력은 웨폰 마스터입니다. 아, 굉장히 좋은 능력이 걸렸는데요, 여러분들. 야, 이 능력이면 여러분들 사람을 못 죽일 수가 없거든요. 제가 만약에 레전더리를 뽑는다면 여러분들 믿으시겠습니까? 레전더리가 정말 뽑기 어렵거든요. 자, 근데 이게 무기를 여러분들 또 사람들이랑 교환해가지고 뭔가 좀 더 저를 강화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기를 좀 팔자고 애들한테. 나 오늘 무기상이 날 거야. 아주 좋은데? 우선 좀 까볼까? 까봐야겠지. 난 마인고 맨날 마인고 오는 것 같아. 습관이야, 습관. 오늘은 좀 딴 데 가볼까? 그래, 맨날 여기 왔으니까 애들이 또 여기 올지 모르니까 딴 데 가서 까고 있자고. 나의 정체가 아직 들키면 안 되기 때문에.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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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랜덤 무기 전쟁은 낙사는 탈락이 아닙니다. 다만 낙사했을 경우에 다른, 아, 다른 애들이 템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백을 쳐서 아이템을 먹어야 돼요. 여보세요? 너 혹시 좀비 걸렸냐? 설마 너 말 못하는 능력이야? 응, 한 번에 맞으면. 야, 미쳤다 진짜. 너 진짜.
이런 능력을 만든지 모르겠어.
어, 야, 어, 무기가 뭐냐고 나?
아니, 무능력이 왜 이딴 게 걸렸는지 모르겠어요.
아, 운영자님 이런 이딴 게 왜 걸린지 모르겠다.
음.
어, 야, 상당히 너랑은 통화 못하겠다.
아, 왜?
길게는. 아싸, 호박이다. 이거 호박 깨야지.
아, 우리 왜 뭐야?
야, 호박 깨면 호박이 나와. 야, 뭐. <laughs> 운영, 저기, 저기, 호박을 깨면 호박이 또 나옵니다.
이거 사진에 들어갔는데.
아싸, 이거 빨리. 자, 하기 전에.
아니, 그거 사진도 했어.
네? 뭐가요?
그거 사진에 들어갔다고요.
<laughs> 아, 네, 나, 어, 어, 난 모르겠네. 지금 열심히 지금 캐고 있는데.
어, 세 개가 됐어. 제발 저 고쳐지기 전에 빨리 어서. 고쳐지기 전에.
어머님, 음, 이거
네. 뭐야, 사라졌어. 자, 이미 저는 파밍을 끝냈습니다.
맞는데 아버님,
냉. 왜, 왜, 왜?
간, 간호사 찾으면 제가 사람을 할 수 있거든요.
아, 간호사를 찾으면 네가 사람 말을 할 수 있게 된다고?
어, 어, 그 간호사 찾는 거 좀 도와주세요.
아, 너 바보 같아! 아, 바보야! 말아 걸지 마, 바보야.
왜 사람을 못하다고 어쩌라고 도와달라고 사람을 좀 하게.
말 똑바로 해, 바보야, 어? 이런 멍충이가. 야, 내가 그러면 한번 찾아볼게. 간호사 만, 찾으면 너한테 연락 주라고 할게, 오케이?
음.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수고하라고. 아, 얘 말을 못해요, 여러분들. 능력이 왜 저런 게 걸려가지고. 자, 오늘 한글날인데, 맞아. 오늘 한글날인데 한글을 제대로 써야 되는데, 이거 큰일이야, 큰일. 자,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웨폰 마스터. 진짜 웨폰만 있다. 운도 있고 실력도 있어야 하는 weapon master. Rare 이상 아이템만 사용할 수 있다. 뭐야? 그냥 못 사용한다는데? 아니, 여기 사냥, 사탕 주민이잖아. 사탕 사야지. 자, 아싸, 사탕 네 개나 얹었다. 아, 이거 종호가 걸려야 되는데. 레어 이상만 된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여러 개 까봅시다. 이 중에 뭐 하나 뜨겠지. Uncommon. 쓰레기통 만들어야자. 레어 이상만 사용 가능하대요. 레어 이상 아이템만 사용 가능하다. Common 버려. Common, uncommon, common, uncommon. 와! 레어! 뭐야! 야, 레어 걸렸어. 대박. 자, 레어가 하나 떴네요. 아, 내가 오늘 게임 우승하겠는데, 이거? 자, 안녕, 친구. 자, 주민을 죽이면 여러분들 금조각이 나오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자, 팍팍 질러. Uncommon. 아, 무기가 이렇게 많은데. Common, uncommon. 아, 무기가 이렇게 많... 와! 와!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대박이 떴습니다, 대박이! 레전더리가 지금 떠버렸어요! 아니, 세상에 레전더리 진짜 띄우기 어려운데 이 레전더리가 떴습니다, 여러분들. 와, 오늘 운 다 썼다, 이거? 진짜 미쳤습니다, 이거. 오늘 우승이다, 이거. 이거 또 팔아야 되겠다. 와, 오늘, 오늘 내가 쓸고 다녀야겠는데? 자, 무기를 제가 팔고 다닐 수 있게 됐어. 생명의 신이 있으면 생명의 신이랑 거래를 하자고. 자, 일단 네 개 쓰고 이거 나머지 열여섯 개, 열여섯 개는 팔자. 와! 레어 또 떴어! 아, 야, 템 팔기 좋아. 나 장사해야겠는데? 자, 여섯 개, 여섯 개, 총 스물네 개만 사용하죠. 이거 스물네 개씩만. 야, 레전더리가 하나 더 뜰 수도 있으니까. 레어! 다른 종류의 레어가 뜰 수도 있어서. 아, 이거 내가 오늘, 와! 레어 또 떴어! 오, 미쳤다, 나. 레어 진짜 잘 뜨는데? 마지막. 자, 이것만 뜨고 가죠. 레어검들이 굉장히 많네. 와, 레어 몇 개야? Come on. Come on. 와, 이렇게 해도 안 뜨는 걸 제가 띄워냈습니다, 여러분들. 자, 머싸랑 통화해볼까? 여보세요?
엉엉엉엉.
야, 머싸야. 오, 뭐야. 야, 중앙에 뭐 생겼어. 저거 뭐지?
악어님, 제가 거기 갇혀 있어요.
야, 이 임페리움이야, 뭐야?
미로예요, 미로.
야, 여기, 여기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거기 올라와 보세요, 악어님.
여기 널 구하러 와야 돼? 뭐지?
전 여기 갇힌 몸이에요. 여기서 특정한 조건이 있어야지 나갈 수 있어요.
어, 여기, 여기, 바로 여긴데?
이거 읽어봐요. 읽어봐요.
뭔데? 소가죽 탐난다, 그거. 당신은 그리스 신화의 괴물 미노타우로스입니다. 당신은 주어진 아이템을 이용하여 미로를 소환할 수 있습니다. 미로를 소환할 시 당신은 강력해지지만 미로를, 미로 밖을 나갈 수 없습니다. 뭘 원하십니까, 목사님?
너의 목숨.
그 검 데미지가 혹시 몇이십니까?
세대면 사람이 죽는다.
그 갑옷 데미지는요?
궁금한 게 왜 이렇게 많지? 친구를 데려와. 너가 죽기 싫으면.
삐까삐까 할 것 같은데요? 제 레전드 무기가 있다면? <laughs>
<laughs>
둘 중에 먼저 세대를 치는 사람은 누굴까?
아, 좀 살려주세요. 나, 아, 나 못 나간다고.
어? 아, 야, 야, 내가, 야, 너 무기 뭐야?
우와!
데미지 뭐야? 야, 내가, 너, 내가 이쪽으로 유인을 할게, 차라리.
나 데미지 칠짜리가
내가 지금 데미지 십일짜리하고, 십일짜리 다섯 개 있어.
안녕하세요. 헐. 헐.
이게 제일 센 검. 이거 데미지 십칠짜리야.
가, 가까이 오, 가, 가까이 오지 말아주세요. 제 지금 저, 저 너무 불쌍한 사람인 것 같아요.
자, 이, 이게 legendary, rare, rare, rare. Rare는 나 사실 필요 없어.
어?
레어 이상만 사용할 수 있다고 돼 있거든. 뭐 나한테 거, 거래하고 싶은 거 없어 혹시?
레전더리가 나왔어. 제가 여기서 나가면은 이 검을 드릴게요.
아니, 검이 <laughs> 내가 레전더리가 있는데 왜?
아, 이거 화염검이라니까 한 대 맞아볼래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 화염검이에요.
화염검 한 대 때릴 시간에 내 검을 두 대 때려서 사람을 죽이는 게 더 낫지 않을까?
그리고 이거 멋있는 것도 나 이거 봐요.
오, 야, 근데 데미지는 없잖아, 그거.
우와.
자, 그럼 거래를 합시다.
멋있잖아.
그 갑옷을 원한다, 난.
이거 알았어. 날 나가게 해준다면은 <laughs> 드릴게요.
자, 갑옷 그거 총 방어구가 몇이야?
어, 여섯 칸 사슬 갑바 데미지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래? 그러면 내가 레어 십일짜리 검을 줄게.
어, 그럼 여기 친구 친구 빨리 한 명만 데려와 줘요.
그리고 십일짜리 검이랑 내가 이쪽으로 넣어줄게. 갑옷 일단 거래 조건은 네가 사람을 죽였을 때 반을 줘. 일단 내한테 반을 주고 갑옷 중에.
지금요?
어, 반을 주고 네가 사람을 죽이면 반을 줘.
지, 지금 이렇게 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쓰레기만 딱 주네.
당연하죠.
야, 이거 내가 진짜 좋은 검인데. 어떤 거 원해? 이거, 이거, 이거 다 똑같은 검이야.
이거, 이거 빨간 검. 이거 이거 멋있어요.
이렇게 빨간 검 하나 더 있거든, 내가.
오케이.
십일짜리 맞지?
그러면은 여기 치, 친구 데려와 주세요. 친구 데려와서 내가 여기 숨어 있을게요.
그럼 너 나올 수 있는 거야?
여기 아이템 있다고. 여기 사람을 잡아먹어야지만 나갈 수 있대요.
오케이. 야, 야, 통화방 너 들어와 있고.
예스.
저거 누구야?
어디 어디 통화방?
중, 중, 누구, 누구를, 누구를, 누구를 초대하지?
아니 이렇게 많아 이거.
어? 아이템 얻을 수 있는 기회. 얻고 싶다면 전화. 기회. 선착순 한 명.
아, 드디어 이 구데기 같은 미로 속에서 나갈 수 있구나.
병원 오픈했어요, 근데?
마인크래프트.
아, 간호사가 쟨가 보네. 잠깐만. 애들 전화를 안 거는데? 자, 아이템 얻을 수, 어? 전화 왔다. 만드기.
만들기 불쌍해.
만드기 여기 초대해. 만드기.
이러, 이렇게 초대.
됐어, 됐어. 내가 초대했어. 오케이. 어, 만드가! 자, 아이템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줄게. 저 위에 올라가면 돼.
뭐지?
저 위에 올라가면 아이템 하나 있거든? 한 명당 한 번씩만 받을 수 있어서 난 아이템 한 번 받았어. 야, 나 뒤에 봐봐. 이거 주는데? 이거. 뒤에 봐봐. 이거, 이거 받을 수 있어. 위에 올라가서 갖고 와. 완우야, 잘 죽어?
아, 나 이 책 읽어봐. 이 쓰레기 같은 미로를 부수고 있어!
이렇게.
나왔다! 탈출했다! 탈출했다!
야, 아이템 나눠야지. 뭐야, 걔 아이템 뭐야?
잠깐만요.
어.
어, 캔디 하나 있다.
어, 방금 그건 뭐야?
아, 아, 구경만 합시다.
이거 별로 안 좋은 거예요.
아, 뭐야, 좀비 칼이네. 쓰레기잖아.
아, 바지는 입읍시다. 저 아무것도 안 입어가지고.
알았어, 바지는 입어.
이 검도 드릴게요, 악어님.
아니, 이건 안 줘도 돼. 아, <laughs> 아니, 내 레전더리 검이 있다니까?
어, 리타님 있다.
어, 리타,
리타, 리타님 부를래요?
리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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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타 한번 불러보자. 그룹, 리타.
박리타. 뭐 난리가 났어 여기는.
난리가 났는데, 완전? 여, 네, 리타님, 뭐죠?
여보세요? 사랑을 담아서 리타!
미쳤는데 죽일까 보세요?
<laughs> 아버님, 그거보다 아버님 여기로 와봐. 여기 병원 오픈했대. 여기 이거, 요거.
내가 지금, 아, 얘, 얘, 내가 키우는 펫이야, 지금.
<laughs>
아, 병원에 가서 빨리 얘 고쳐줘야겠네. 일로 와. 병원 의사가 고쳐줄 수 있어.
그니까 여기 주사 맞아, 주사. 주사 맞아.
나 좀비가 됐어. 말을 못해.
네. 야, 중력이, 중력이 초대시켜.
나 좀비가 됐어. 안 때려.
안 때려줘?
네, 여보세요?
그러네.
네, 네, 여기 중력병원 맞습니다. 혹시 예약하셨나요?
예.
아, 네네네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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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가 원래 멀쩡했는데 미로에 오래 갇혀 있다 보니까 갑자기 좀비로 변했어요.
네. 네네. 아, 재활치료가 필요하군요, 재활치료가.
예, 아, 그,
아니 아니 해독제 내놔 이 키 조그만 녀석.
아, 자, 자, 도와드릴게요, 도와드릴게요.
얘가 좀비를 잡아먹었거든요, 아까 전에. 그랬더니 이렇게 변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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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주사실로 모실게요.
네네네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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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심호흡 한번 크게 하고, 후, 하, 후, 하 해보세요. 자, 이거 한번 드시고, 한번 왔다 갔다 해보세요. 어때요, 느낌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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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Feel so good, feel so good.
어, feel so good, feel so good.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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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자, 그럼,
괜찮아졌어? 야, 말할 수 있어?
어, 그렇다고 하네.
말 못하는데, 아직?
아, 제가 그러면 주사를 놔서 조금 치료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주사는 좀 일단 보여드리기, 방송에 보여드리기 좀 그래서, 자, 일단 좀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떻게, 아유. 아, 치료는 완벽하게 잘 됐네요.
그럼요?
아, 성공적입니다.
아, 어, 머사야, 거기 안에 있니?